안녕하세요. 에녹입니다. 아, 지금 뮤직비디오 한참 찍고서 잠깐 쉬는 시간인데요. 아, 기대가 많이 됩니다. <laughs> 아, 곡이 어, 굉장히 밝고 경쾌하고 어, 어찌 보면 낮에 듣는 시티팝 같은 그런 느낌일 거예요. 아, 과연 들으시면서 어떤 느낌 드실지 많이 궁금합니다. 굉장히 사랑스럽고요. 어, 막 그 절로 사랑이 느껴지는, 사랑하고 싶은, 누군가에게 전하고 싶은 막 그런 곡이지 않을까 싶어요. 오늘 날씨하고도 너무 잘 어울리고 아, 많은 분들께 사랑을 받는 곡이 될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. 많이 사랑해 주세요. 많이 관심 가져주세요. 많이 들어주시고 많이 봐주세요. 감사합니다.